자연산 강어입니다. 목포 판장에서 갖고 왔고요. 지금 강어철인 거 아시죠? 그만큼 큼직큼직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저희가 포 떠서 보내면 집에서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는 활강어입니다. 굉장히 큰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목포 자연산 활강성돔입니다. 저희가 포 떠서 보내드리면 집에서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활강성돔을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지금 알이 가득 찬 목포 활 암꽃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이 가득, 가득 찬 암꽃게 시기고요. 그만큼 달달하고 맛있는 활 암꽃게입니다. 그리고 돌게도 계속적으로 순차적으로 보내고 있고 두 가지 사이즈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활 돌게가 지금 살이 가득 찰 시기입니다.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무안뻘락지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무안뻘락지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왜냐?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무안뻘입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무안뻘, 뻘락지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니까 특히 오육미 사이즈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구미십미 사이즈도 많이 저렴한 상태입니다. 정말 가격 좋죠. 그리고 멍게입니다. 통영 양식 멍게고요. 삼 킬로그램씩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고, 어, 자연산 참소라도 판매합니다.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단위. 그리고 자연산 뿔소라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목포 활어 입판장에도 이제 자연산 민어가 점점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민어철이 더, 다가오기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날씨가 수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민어 나오는 그 시기도 굉장히 좀 더 빨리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낙지가 조금밖에 안, 나오지 않아서, 어, 낙지는 좀 더 이따가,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현재 무안 뻘락지 위주로 판매하고 있고요. 무안 뻘락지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무안 뻘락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목포는요, 뻘락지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관광객분들 오시면 특히 뻘락지를 많이 찾고 계십니다. 그만큼 부드럽고 맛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십니다. 저희도 낙지집이다 보니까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돌게가 이렇게 모습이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어, 오늘도 강성돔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잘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목포판장에도 이제 꽃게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고, 여기 보시면 꽃게, 그 다음에 돌게 모습도 조금씩 보이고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선어 생선들이 조금씩 나와 있고 쭈꾸미, 쭈꾸미 양이 너무 적게 나오는 것 같아요. 쭈꾸미가요, 금쭈꾸미입니다. 왜냐, 양이 너무 적게 나오고 이렇게 갑오징어도 조금밖에 안 나오고 활강성돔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활강성돔을 포 떠서 보내드리면 집에서 썰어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은 활강성돔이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물량이 많이 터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겨울철에 비해 당연히 가격대가 많이 저렴해진 상태다 보니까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자연산 대광어도 가져온 상태입니다. 감사합니다.